안녕하십니까. 야구끊은남자 김우영입니다. 사실 먼저 고백할 부분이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 엔씨다이노스의 시범경기 보았습니다. 야구 뭐가 진짜 문제인지 제대로 저격하기 위해서 어제 열린 시범경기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엔씨 야구의 문제 5가지 지적을 하려고 합니다. 1번, 김주원 선수 활약이 대단합니다. 이게 큰 문제입니다. 김주원 선수 잘하면 떠나게 돼 있습니다. 저는 김주원 선수의 플레이를 보면서 밀워키 브루어스에서 걸려오는 국제전화 벨소리가 마치 제 귀에 울리는 듯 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잘해준다, 연인이 갑자기 이렇게 잘해주는 경우에는 흐린 눈을 하고 보셔야 합니다. 언제 떠날지 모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손아섭 박건우 선수 등장할 때 매우 감동적이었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수치로 기록으로 이야기해야 하는 스포츠, 그게 바로 야구입니다. 그런데 이 야구가 자꾸 감성에 호소를 하는 순간 여러분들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감성적으로 야구를 보는 순간, 선수들의 감정에 마음을 빼앗기는 순간 위험합니다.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손아섭 박건우 선수 작년에 다쳐서 팬들에게 안타까움을 선사했죠. 야구 팬들 올해는 감정적으로 야구 볼 생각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두 분께서는 올해 다치지 말고 야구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감동 필요 없습니다. 성적과 수치로 증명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엔씨다이노스 야구 세 번째 문제, 투수들 활약이 너무 대단했습니다. 선발 때문에 안 된다. 선발이 가장 약한 부위다. 그래서 9위 혹은 2약 꼴찌 후보로 엔씨다이노스 거론됐습니다. 근데 시범 경기에서 막상 던지는 선수들 보니까 너무 좋았죠? 김시훈, 김재열, 임상현 다 너무 좋았습니다. 최성영 선수 59 넘게 투구를 했는데도 너무 좋았습니다. 전사민 선수 불안함이 없습니다. 전사민 선수 꽂히는 공 보셨어요? 목지훈 선수도 길게 던졌는데 실점이 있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자꾸 희망 고문을 하게 되는 겁니다. 분명히 안 좋다, 최하위 후보다, 물음표가 너무 많다 그랬는데 자꾸 희망 고문합니다. 이것도 연애에 빗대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자꾸 연락을 안 받습니다. 자꾸 밤마다 술 먹고 다닌다는 소문이 들립니다. 그래서 헤어지자고 했더니 잘못했다고, 다신 그러지 않겠다고 싹싹 비는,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런 연인들 왜 헤어지지 못합니까? 이렇게 싹싹 비는 모습 볼 때마다 그래도 좀 귀엽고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다시 만나다가 또 상처받고 그런 거 아닙니까? 야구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희망 고문에 넘어가 주면 자꾸 또 귀엽게 홈런 치고 삼진 잡고 그러는 겁니다. 이런 친구들 계속 만나다가 정들어 버리면 답이 없습니다. 엔씨다이노스 야구 네 번째 문제입니다. 올해 시범경기 성적 너무 좋습니다. 지금 3경기 했고요. 오늘 4경기째인데 3경기 중에 2경기를 이겼습니다. 2020년 우승할 때 생각해 보십시오. 한 번 이기고 나머지 다 졌습니다. 그렇게 컨디션을 뒤에 맞춰놓고 나중에 끌어올려도 우승을 할까 말까인데 이렇게 시범경기에서 다 써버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걱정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문제, 진짜 큰 문제입니다. 잘 들어봐 주십시오. 집안 싸움 불보듯 훤하다. 도태훈 선수의 월요일 경기 보셨을 겁니다. 도태훈 선수의 월요일 대활약, 감독님도 인터뷰에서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그럼 그 전날까지 하던 서호철 선수는 어떡합니까? 서호철 선수, 도태훈 선수 이렇게 3루를 두고 경쟁할 때, 호수비로 경쟁하고 타격으로 경쟁할 때, 시즌 시작됐는데 김휘집 선수는 그럼 어떡합니까? 김휘집 선수 제가 홈런왕 기대한다고 했죠. 데이비슨 선수하고 홈런왕 경쟁을 해야 되는데 3루수 경쟁도 또 붙었어요. 그러면은 김휘집 선수 갑자기 위기감을 느끼죠. 감독님 저 유격수 할래요. 그럼 유격수를 하면은 김주원 선수 어떡합니까? 김주원 선수 그러면 메이저 가기 전에 놀다 가요? 김주원 선수는 당연히 유격수 욕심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와중에 그럼 김한별 선수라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거 싸움 커지는 겁니다. 내야에서 싸움 커져요. 큰 문제입니다. 내야 외야 가리지 않고 큰 문제예요. 박시온 선수, 박한결 선수는 어떻게 않습니까? 감독이 이렇게 활약하는데 홈런왕 경쟁도 큰일이 났습니다. 김주원 선수 매일같이 홈런을 치고 있습니다. 김성욱 선수도 치고 있습니다. 홈런왕 경쟁 김주원 선수만 가세한 줄 알았더니 박민우 선수 주장인데 왜 홈런왕 경쟁에 지금 뛰어들어서 이 싸움을 더 크게 만듭니까? 데이비슨 선수 아직 홈런이 없습니다. 근데 데이비슨 선수가 안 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작년 홈런왕입니다. 이런 식으로 갈등이 불거지면 팀이 제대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선발진도 큰 문제입니다. 7선발 돌린다고 했을 때 선발진 걱정하기에 급급했습니다. 지금은 그 7자리에 어떤 선수를 넣을 수 있을지 경쟁이 저는 더 걱정됩니다. 이러면 선수들 간의 짬짬이도 시작될 수 있습니다. 로건, 라일리, 유, 다승왕, 오케이? 탈삼진왕, 나 줘. 서로 짬짬이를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근데 맞춰서 잡기로 해놓고 내가 공을 던졌는데 저 친구가 휘두른 거야. 이렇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삼진이 뭐 내가 잡기 싫어서 안 잡아지는 그런 겁니까? 지금 아직 경쟁에 뛰어들지 못한 이재학 선수 같은 선수도 있습니다. 이재학 선수도 돌아와서 자기도 승리 투수하고 싶고 길게 던지고 싶고 나 원래 스트롱벨이야 완투하고 싶고, 그렇지만 이재학 선수가 나온 경기에는 내가 꼭 놀고 있어야 돼? 나도 던지고 삼진 잡고 홀드하고 세이브해서 연봉 높여야 되는데 왜 이재학 너만 던져? 이런 불협화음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이재학 선수는 9이닝 던지고 120개 던지고 할 건데요. 싸움이 불보듯 훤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다섯 가지 이유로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드렸는데 역시 야구는 위험한 스포츠입니다. 저는 이 위험한 스포츠 보지 않겠습니다. 이제 정말 여러분들도 함께 야구 끊어내는데 동참해 주십사 당부의 말씀 더 드리고요. 이 위험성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자 제가 이렇게 또 카메라를 열었고 주말에 어쩔 수 없이 야구를 좀 지켜봤습니다. 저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꼭 가서 닿기를 바랍니다. 오늘 지금 딱 1시가 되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끝났죠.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야구끄는 남자 김우영이었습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시범 경기가 펼쳐지기 전에 녹화를 했었는데 그때는 굉장히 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 시범 경기에서 너무 잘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우려를 표했었는데 오늘 시범 경기에서 그런 우려를 싹 날려주었습니다. 가장 좋은 모의고사가 뭡니까? 안다고 생각했던 문제를 틀렸을 때 그 오답에 대해서 풀었을 때 의미 있는 오답 노트 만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가장 의미 있는 모의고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걱정했던 부분들보다는 조금 걱정을 덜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렇지만 야구를 끊어야 하는 이유는 생각보다 더 많습니다. 그런 이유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많이 실망했을 젊은 선수들은 이번 기회에 오답노트를 잘 만들어서 좋은 모습 시즌 중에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우리 김주원 선수는 굉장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정규 시즌 결과와 상관없지만 이렇게 시범 경기에서 좋은 모습 해외에선 다 보고 있습니다. 제발 조심 좀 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이 당부의 말씀 드리면서 진짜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이 똑같은 영상들 네이버 TV 치지직에도 올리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유튜브가 불편하신 분들은 그쪽으로 찾아와 주시면 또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